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저랑 오늘 2019학년도 수능 22번에 자, 글의 요지를 찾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요. 자, 여러분 with부터 명사 society까지 명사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ing라는 분사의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with부터 다음 줄에 있는 society까지 with의 분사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은 명사가 뭐뭐 한 채로라고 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나오는 목적어가 어떤 거냐면요. 이 산업사회가 지금 진화하는 건데 어떤 걸로 진화할 거냐면 산업사회가 정보에다가 토대를 둔 사회로 지금 바뀌면서 산업 쪽에서 정보에다 포커스를 둔 사회로 바뀌면서 자, 이 concepts of information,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as부터 지금 뒤에 value까지가 지금 as의 명사구로 묶였었기 때문에요. 앞에 있는 이러한 정보의 개념이라는 거에 동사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정보가 어떤 거로서의 정보일 거냐면 어떤 상품이래요, 여러분 정보가. 근데 또 어떤 상품일 거냐면 with its own value, 자기만의 가치를 갖고 있는 상품으로서의 이러한 정보가 지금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산업적인 거에서 정보의 시대로 바뀌어가면서 이 정보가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가치를 갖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여러분 뒤에 마저 읽어보시면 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사람들과 기관들이나 어떤 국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국가들까지 우리가 주어로 봤을 때 여기에 해당하는 본동사는 다음 줄에 지금 are가 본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앞에 있었던 that부터 정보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정보를 받는 주격 관계대명사 구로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러한 사람들, 기관들, 이러한 국가들이 있어요. 근데 이러한 국가들 사람들은요, 소유하고 있는데 뭘 갖고 있는 거냐면 정말 높은 품질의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되겠죠? 자, 이러한 사람들은 아마도 뭐뭐 할 것 같냐면 여러분, 우리 아까 상단부 읽었듯이 정보가 되게 중요한 사회가 이제 도래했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prosper, 아마도 더 번영하게 되겠죠? 어떻게 더 잘 살게 될 거냐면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정보가 좋은 걸 갖고 있으면 그게 다 좋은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밑에 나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investigations라는 건 어떤 조사, 연구 이런 게 있는데요. 어떤 걸 지금 연구하는 거냐면요. Into the economics of information까지 여러분 주어입니다. 그러면 어떤 거를 내가 지금 조사할 거냐면 이러한 정보의 경제, 여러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정보의 경제를 내가 연구한다라는 건 encompass라는 건 망라하다의 뜻이 있어요. 전부 다 다 포함하고 있는 건데 이러한 조사라는 건 전부 다 어떤 걸 포함하고 있는 거냐면 다양한 카테고리를 전부 다 포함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걸 포함한 카테고리를 전부 다 갖고 있는 거냐면 including the cost of information, 이러한 정보의 가치와 그리고 정보의 서비스를 전부 다 포함하고 있는 카테고리를 전부 다 갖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뒤에 되게 지금 리스트를 해놓은 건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어떠한 것들도 갖고 있는 거냐면 이 정보의 효과들이 있습니다. 근데 정보가 어디다가 효과를 줄 거냐면 결정을 하는데 정보가 또 되게 중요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뒤에 보시면 the savings from effective information acquisition. 그러면 어떠한 효율적인 정보 습득으로부터 내가 뭔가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또 뒤에 보시면 어떤 효과인데 이 정보의 효과입니다. 근데 어디다가 지금 효과를 줄 거냐면 이 생산성에다가 또 정보가 어떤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마지막에 보시면 지금 어떤 효과들이 있는데 구체적인 어떤 에이전시에다가 효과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회사나 아니면 기술적이거나 아니면 medical libraries까지 의학적인 것까지 전부 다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밑에 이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정리해 보시는 이러한 obviously라는 문장에 보시면 자, 명백하게 그래서 자, 이러한 지역들은 여러분, 이러한 부분들의 정보들은요, 다 겹치게 되어 있어요. 다 정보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명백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게 명백한지 모르기 때문에 that 이하부터 우리가 진주어 절로 보시는 게 좋겠죠. 어떤 게 clear할 거냐면 이 정보가 이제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삶의 방향을 갖고 있는 건데 자기만의 지금 이러한 삶의 특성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정보가 아까 얘기했듯이 자기만의 its own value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가치라는 건 outside the medium in which it is contained. 여러분, medium이라는 건 어떤 매개체라는 건데요. 이 매개 다음에 in which라는 관계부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포함되어져 있는 이러한 매개체 밖에서도 정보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되게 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그래서 정보가 지금 become 되었죠. 어떤 게 된 거냐면 인지되어진 하나의 독립체가 된 겁니다. 옛날처럼 정보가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 이게 아니라 정보 자체가 자기만의 되게 중요한 독립체가 된 겁니다. 어떻게? 측정되어지는 독립체, 그리고 평가되어지는 독립체, 그리고 가격이 매겨지는 되게 소중한 독립체가 되었다라는 문장으로 지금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밑에서 우리가 한번 보기를 볼게요. 자, 보기 1번부터 보시면 정보화되어진 사회일수록 개인 정보의 보호라는 건 나온 적이 없습니다. 2번에 보시면 정보의 효율적인 교환이라는 건데 정보를 우리가 교환하자라는 것도 나온 적이 없는 것 같고요. 3번에 보시면 정보 처리의 단순화를 하자라는 것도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4번에 보시면 정보 기반 사회에서 정보는 독자적인 상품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정답이 4번이 이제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5번에 보시면 정보 기반 사회에서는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 중요하다는 것 아니기 때문에 정답이 우리가 4번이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